아까 들어올 때 길이 좀 편도 길이어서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이 안쪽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주차장이 잘 되어 있네요. 어, 차가 서로 교차 마주치지 않도록 이렇게 워키토키로 연락을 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실버 피드입니다. 오늘은 저기 광주에서 나주 사이에 그 유명한 그 포토존으로 알려진 곳이 있는데, 은행나무길 혹시 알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그 은행나무길 그 포토존에서 그 새로운 카페가 오픈을 했는데, 그 오픈된 카페가 요즘 핫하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아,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아, 초록이 풍성한 그 은행나무길 카페. 원래 이름은 GGT, GOT라고 그러는데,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오늘 주말이어서 그런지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꽉차 있고요. 가족 단위로 놀러 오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Would you want to leave this place where we grew up? This old town, just put it all behind. Remember, you and I would always find somewhere to hide when we were kids, so we could see and hear the water run. Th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Hanging on, waiting for your call. Seems like time as a wave passing by, leave a mark in our minds, to turn the memories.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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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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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gone. gone, gone. i'm mm -hmm. 지지티 피오티 지글로리 영광 빛 지진코 은행나무 티차탑집 아. 그래서 빛과 영광을 잇는 은행나무 찻집 은행나무 찻집 <목소리도> <목소리도> 그런 뜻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Remember you and I Would always find somewhere to hide When we were kids So we could see and hear the water run Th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Gonna cry when you're going good, going good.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ing good, going good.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ing good, going good. River's gonna cry when you are. River's gonna cry when you ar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I still see when we climbed up in those trees. Twelve years old, I feel the wind, and watch the river run, and the sun would always shine when we sat there, you and I. Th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여기 은행나무 길 카페 옆쪽에 보면 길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계단 위로 올라오니까 이쪽에 또 산책을 할수 있는 그런 코스가 따로 있네요. 왼쪽과 오른쪽에 뭐 길진 않지만 작은 그 산책길이라고 할까요? 이쪽은 은행나무 길이 아니라 매실이들이 많이 심어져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에 매실, 은행 따가지 마세요. 이렇게 편말이 적혀 있습니다. 자 이쪽이 그 유명한 은행나무 길이거든요. 아, 가을에는 노란 은행잎이, 여름에는 푸른 은행잎이 있어서 뭐 색다른 마스을 느끼게 해줍니다. <목소리> 가운데는 은행나무가 있고, 양쪽 사이드에는 배실나무가 있고, 은행나무와 매실나무가 공존해 있는 길. 자 이제 올 여름에 이 은행들이 잘 익어가지고 가을에 또 튼실한 또 은행을 또 만들어내겠죠? 이 바깥쪽에 있는 그 매실은 홍매실이라고 하는데 혹시 홍매실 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본 적이 없어서. 어? 붉은 매실이래요 붉은 매실? 파란색 매실이 아니라 붉은 빛이 도는 매실. 여기 봐요. 그걸 홍매실이라고 그래요? 어. 은행이 엄청 열렸네. 여름에도 뭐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여기 있으면 시원하겠네요 그죠? 여기까지가 끝이네요 길이가 한 100m 정도 되는 거 같아요 은행나무길 여기가 이제 은행나무길이라고 해서 아주 가을에 노랗게 은행나무들이 그 색깔을 입으면 전국 각지에서 포토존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특히 이 인근 지역에서는 그 웨딩 포토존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바로 이 은행나무 길인데요. 어, 가을이 아니라 이렇게 여름에 오더라도 이렇게 은행과 매실나무들이 아주 푸르러서 정말 우리에게 눈을 시원하게 해주고 또 푸르름을 선사해주니까. 상쾌한 기분도 들고, 시원한 느낌마저도. 특히 여기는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 잔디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어린이들이 놀수 있는 그런 놀이터 같은 것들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로 오시면 굉장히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좋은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